자, 이번 시간에는 분모의 유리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원리는 간단한데 수학적 감이 없는 학생들은 이런 생각을 해. 아니 쌤, 왜 분모를 유리화해야 되죠? 이런 생각을 한다고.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쌤이 간단하게 한번 생각, 설명을 해볼게. 분모의 유리화라는 건 뭐냐면은 분모에 무리수가 있는 게 싫다는 이야기야. 분모에 무리수가 있는 게 싫어요. 그래서 분모를 유리수로 쓰겠다는 이야기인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쌤이 분수를 하나 써볼게. 십분의 삼이라고 쓰면 이게 그냥 십분의 삼이 아니야. 케이크가 하나 있지. 케이크가 하나 있는데 케이크 하나를 몇 등분 하냐면 열 등분을 해요. 열 등분. 십 등분을 한 다음에 그 중에 세 개란 이야기야. 분수의 의미는 그런 거야. 부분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사십팔 분의 칠. 뭔지 몰라도 사십팔 등분을 해서 그 중에 일곱 개란 이야기예요. 그러면 사십팔 개 그럼 머릿속에 떠오르지? 사십팔 개. 자, 그런데 만약에 루트 십분의 사 이렇게 쓰면은, 자, 루트 십이 몇 개인지 머릿속에 떠오르니? 안 떠오른다는 이야기야. 이게 지금 몇 개인지를 알아야지 몇 개 중에서 네 개를 이야기하는데, 이게 지금 몇 개인지를 모르는데 어떻게 몇 개 중에서 네 개를 이야기를 할 수 있니? 그래서 분모를 유리화를 해줘야지, 아, 전체 몇 개 중에서 몇 개를 의미하는구나 라고 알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또 이야기할 수 있다. 자, 아이쌤, 십분의 루트 삼 이러면 열 개 중인지는 알겠는데 루트 삼은 몇 개인지 모르잖아요. 이러면은 맞아, 이거 루트 삼은 몇 개인지 모르잖아. 그렇지만 그렇지만 루트 삼이, 자, 루트 일보다는 크고 루트 사보다는 작은 수니까 얘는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은 수예요. 그럼 일 점 몇몇 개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분자에 루트가 있는 거는 우리가 조금만 이렇게 부등식을 이용해 가지고 생각을 하면은, 아, 이 수가 몇 개 중에서 몇 개라는 거를 머릿속에 떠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분모를 유리화하겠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분모 유리화의 의미는 이런 거라고 알고 있으면은 어떻게 유리화를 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분모를 유리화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바로 똑같은 수를 두 번 곱하면, 예를 들어서 루트 삼에다 루트 삼을 곱하면 얼마니? 그렇지, 삼이 되지.
루트가 있었는데 똑같은 루트를 곱하니까 루트가 없어졌지. 루트 오에다가 루트 오를 곱하면 오가 되지. 아이고. 자, 오가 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수, 똑같은 루트를 곱해주면 되는데 분수니까 분수, 자 보세요. 이분의 일이 있어. 이분의 일에 분모에 삼을 곱하고 동시에 분자에 삼을 곱하면 육분의 삼이 되는데 이 육분의 삼이란 값은 처음 삼을 곱하기 전인, 전인 이분의 일과 서로 같은 값이란 이야기야. 그래서 아, 분모와 분자의 똑같은 수를 곱하면은 전체 분수의 값은 똑같으니까 변하지 않으니까 그런 방법을 이용해서 분모를 유리화해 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면 자, 루트 a분의 b부터 보도록 할게요. 루트 a에서 루트가 없어져야 되니까 분모에 루트 a를 한 번 더 곱하면 돼요. 분모에 루트 a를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당연히 루트 a를 곱해야 되겠지. 그러면 자, 얘가 a분의, 자, 얘들 두 개는 곱할 수가 없어. 루트는 루트끼리 곱하고 루트가 아닌 애는 루트가 아닌 애들끼리 곱해야 되니까 곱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b 루트 a라고 이렇게 써서 끝내면 됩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 얘도 분모에 루트 a니까 분모에 루트 a를 한 번 더 곱해주면 되고 분자에도 루트 a를 똑같이 곱해주면 분수 크기는 똑같다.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분모는 a라고 써주면 되고, 자, 분자가 루트 b와 루트 a는 둘 다 루트가 있으니까 하나의 루트에 써준 다음에 얘들을 동시에 루트 안에서 곱하기 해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요거 좀 잘 봐야 돼요. 요거. 자, 얘는 b 루트 a야. 지금 b 때문에 무리수인 게 아니라 루트 a 때문에 무리수인 거잖아. 그러면은 괜히 복잡하게 b 루트 a를 분모와 분자에 곱하지 말고 꼭 필요한 애인 루트 a만 분모와 분자에 곱하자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얘는 루트 a 곱하기 루트 a가 a니까 a 곱하기 원래 있던 b는 그대로 써주고 분자는 c 루트 a라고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자. 얘는 루트 십오가 무리수잖아. 그러면은 분모와 분자에 루트 십오를 곱해서, 자, 루트 십오를 곱합니다. 그러면 분모는 십오가 되고 분자는 루트가 아닌 수와 루트를 곱할 수 없으니까 그냥 루트, 아, 구 루트 십오라고 이렇게 쓰면 된다는 이야기야.
자, 얘도, 얘도 한번 볼게. 분모가 루트니까 분모와 분자에 루트 칠을 곱하면 돼요. 루트 칠을 곱하면 돼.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는 그냥 이 앞에 마이너스라고 그대로 써주고 분모는 루트 칠 곱하기 루트 칠이니까 칠이지. 자, 그 다음에 분자는 둘 다 루트가 있으니까 하나의 루트로 만들어주고 삼 곱하기 칠은 이십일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이제 요거 잠깐만 볼게요. 분모와 분자에 루트 십이를 곱해도 돼. 그런데 이 십이는, 십이는 자, 십이를 소인수 분해하면 짝수니까 이로 나누고 육이 되고 짝수니까 이로 나눠서 삼이 되니까 얘를 다시 한 번만 쓰면 자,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삼분의 루트 오예요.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면 제곱을 버리고 빨리 밖으로 도망가면은 이 루트 삼이라고 쓸 수 있다 그랬고, 분자는 여전히 루트 오라고 쓰면, 자, 분자는 여전히 루트 오라고 쓰면 얘는 유리화하기 위해서, 분모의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아까 전에는 루트 십이를 곱해야 됐잖아. 근데 이렇게 곱하지 말고 간단하게 루트 삼만 곱하자는 이야기야. 꼭 필요한 것만 곱하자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얘는 요거 이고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이 삼이니까 이 곱하기 삼을 하면은 육이 되고 분모는, 자, 분자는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삼이니까 루트 십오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얘도 육십삼이지, 육십삼. 칠, 구, 육십삼이지, 칠, 구, 육십삼. 그럼 얘는 루트 칠 곱하기 구 분의 삼 루트 이라고 쓰고, 자, 이 구가 삼의 제곱이니까 다시 한 번만 더 쓸게. 칠 곱하기 삼의 제곱분의 삼 루트 이예요. 요건 제곱 조그만하게 써야 되는데, 자, 제곱. 자, 그리고 나서 이 삼 제곱은 제곱을 버리고 빨리 루트 밖으로 도망 나가면 삼 루트 칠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고, 분자는 여전히 삼 루트 이라고 씁니다. 자, 분모와 분자에 누굴 곱해야 되니? 그렇지. 루트 칠만 곱하면 되지. 최소한 곱해줄 것만 곱해주면 된다는 이야기야. 자, 그러면은 분모는 삼 곱하기 루트 칠 곱하기 루트 칠은 칠이 되고, 얘는 삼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칠은 루트 이 곱하기 칠이니까 십사가 되지. 자, 그런데 항상 수학에서는 약분을 해줄 수 있으면 약분하고 끝을 내야 돼. 이 삼과 이 삼이 약분이 되니까 약분하고 나면 자, 칠분의 루트 십사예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십사가 칠의 배수니까 약분해주고 싶잖아. 약분하면 안 돼. 얘는 루트 안에 있는 십사이기 때문에 절대로 약분을 해줄 수 없다.